송가인, 풍류대장 게스트 출연 폭발적 무대. 송가인이 부른 노래는? 참석자들 고개 숙여 눈물. 송가인의 뜻밖의 한마디는? 풍류대장 제작진에 따르면 송가인은 이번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여 노래를 부를 예정이었습니다. 제작진은 송가인의 실력과 명성이 참가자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고 그녀가 다시 돌아와 자신의 무대를 보여주고 싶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송가인이 노래를 시작하자 참가자들부터 심사위원들까지 모두 감동하여 눈물을 흘렸습니다. 송가인은 무대에서 아무도 내 무대를 방해할 수 없고 내 마음을 오롯이 노래에 담겠다고 말하며 참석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를 본 참석자들은 고개를 숙여 눈물을 흘리며 송가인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습니다. 송가인은 KBS2의 신규 예능 프로그램 때 사랑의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아직 결혼하지 않고 애인이 없는 사람들만 참석할 수 있으며 송가인이 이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프로그램 출연비도 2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출연 자격이 충분한 송가인은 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많은 방송사들이 송가인과 전속 계약을 앞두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JTBC, KBS, MBC 등이 송가인과 협력하기 위해 전례 없는 조건을 제시하고 있으며 송가인의 결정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이름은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적으로도 알려지고 있으며 그녀는 각종 랭킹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지난 14일부터 21일까지 스타랭킹 플랫폼에서 진행된 프로스타 여자 1위 투표에서 85,350표를 얻으며 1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송가인은 트로트와 국악을 넘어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방송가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소속사에 따르면 많은 방송사들이 송가인과 협력하고 싶어 좋은 조건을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KBS와 MBC는 특별한 제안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송가인은 현재 휴식 중이라 아직 어떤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송가인의 앞으로의 결정과 그녀의 행보에 많은 팬들이 주목하고 있으며 그녀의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를 받아보려면 저희 채널을 팔로우해주세요. 항상 송가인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